살은 빼고 근육은 챙겨라. 체중 조절과 근력 관리의 최강 공식 공개. 체중 조절과 근력 관리는 함께 진행해야 최고의 건강 상태를 만들 수 있는 핵심 전략이에요. 체중 조절 핵심 팁 일. 기초대사량 유지. 너무 적게 먹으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오히려 체중 감량이 더 어려워짐. 하루 최소 섭취 칼로리는 남성 천오백 칼로리, 여성 천이백 칼로리 이상 유지가 기본. 이. 고단백 식사. 체중 감량 시 근육 손실을 막기 위해 단백질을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에서 이 그램 섭취 권장. 계란, 닭가슴살, 두부, 연어, 그릭 요거트 등을 꾸준히 섭취. 삼. 탄수화물은 타이밍이 중요. 운동 전후 탄수화물 섭취는 근손실 방지 및 운동 퍼포먼스 향상에 도움. 평소에는 복합 탄수화물 현미, 고구마, 귀리 등 위주로. 근력 관리 핵심 팁 일. 근육 자극 우선. 무조건 고중량 금지. 본인 체중 대비 적절한 중량과 정확한 자세가 더 중요. 팔에서 십이 회 반복 가능한 무게를 선택. 점진적 증가. 이. 주 이, 삼 회 전신 운동, 스쿼트, 런지, 데드리프트, 푸시업, 플랭크 등 복합 운동이 효과적. 휴식일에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 유지. 삼. 수면과 회복. 근육은 운동이 아니라 휴식 중에 성장한다. 근육은 헬스장이 아닌 침대에서 만들어짐. 하루 최소 일곱 시간 수면, 주 일, 이 일은 적극적 휴식, 스트레칭, 요가 등 필수.